네, 오늘 십자가 영성심리는 어, 마음의 생명인 하나님과 연결된 삶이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음의 생명인 하나님과 연결된 삶을 우리가 원한다면 어, 먼저 하나님 말씀을 붙잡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말씀이기 때문이죠. 이것은 하나님이 가장 좋고 최고의 기쁨의 대상이라는 것을 지식적으로 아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들이 어떠한 기쁨을 경험하였는지를 성경에서 확인하는 단계인 거죠. 어, 예를 들면 베드로의 변화산 경험이 있습니다. 여기서 베드로는 변화산에서 천국 존재로 나타난 모세를 봅니다. 그리고 엘리야와 함께 광채나는 예수의 모습의, 모습을 보았을 때 황홀경에 빠져들어갑니다. 성경에서는 이러한 하나, 하나님 경험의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하나님께 사로잡힌 마음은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만으로 항상 기뻐합니다. 그동안 세상에서 좋다고 여겨졌던 모든 것에 대해서는 냉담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요, 하나님 생명인 천국 경험을 지식적으로만 알고 있는 수준에서 마음으로 욕망하는 수준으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머리로는 깨닫고 있지만 가슴으로는 여전히 보이는 세상에 좋은 것을 좋아하는 수준에 머문다면 위선자라고 우리가 말을 듣게 됩니다. 이러한 위선자는 천국의 언어를 세상에서 좋다고 여겨지는 가치들을 얻기 위한 하나의 수단으로 추락시켜버립니다. 이것은 천국의 기쁜 소식을 위선적인 종교의 말씀으로 바꾸는 것이죠. 어, 이러한 위선적 삶은 끝날의 심판을 면할 수 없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이야말로 마귀의 자식이기 때문입니다. 신앙인은 천국 언어를 입에 담고 마음으로는 천국을 그리워하는 사람들입니다. 나도 베드로처럼 천국을 느낀다면 지금까지 좋다고 여기던 일들이, 일들이나 싫어하던 일들이 아무런 의미도 없겠구나. 세상의 가치는 모두 거짓이고 속임수에 불과했구나 라는 마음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를 입고 살기에 마음은 여전히 세상의 중력에서 벗어나기가 어렵습니다. 그러므로 십자가에 매달려 죽임당한 예수를 바라봄으로써 속 마음에서 세상 끝내기를 반복한다는 것이죠. 속마음에서 세상 끝내기를 매일매일 반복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십자가 생활, 생활화를 통해서 세상 끝내기를 시도하는 동안 조금씩 조금씩 천국의 좋음이 느껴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동시에 점점 하나님 생명과의 연합이 강화되는 것이죠. 결국에는 하나님 생명의 삶이, 삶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작동하는 경험 안으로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이때부터는 하나님 생명의 생명이 우리들의 삶을 통해 나타나고 표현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 생명의 권세가 욕동을 견인하는 수준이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역은 어, 마음에서 세상을 끝내고 천국을 경험하게 하는 놀랍고 실제적인 상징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세상 끝을 경험하고 영원한 하나님 생명의 통치를 기뻐하는 은혜의 마음 자리가 될 것입니다.